바로 이 순간 마음이 아니라면 누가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질문을 듣는 그것이 그에 답변합니다. 이렇게 묻는 그것이 부처이고 그에 대답하는 그것이 그와 똑같은 부처입니다. 이 말을 들으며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벌써 생각이 돌아간 것이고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해도 또한 벌써 생각이 돌아간 것입니다. 이상하다 아니다 하는 것이 다 생각이죠. 저 선문답을 듣고 성품을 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저 대화를 보면서도 당연히 부처를 볼 수 있습니다. 묻는 것이 부처이고 답하는 것이 부처이며 그걸 보고 아는 것도 부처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라고 묻는 것보다는 무엇이 묻는 것이냐고 묻는 것이 그나마 좀 낫죠. 누구냐고 물으면 사람을 지칭할 테지만 무엇이란 건 일단 그 사람을 배제하니까요. 저 무엇이 바로 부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저 무엇으로부터 나온 질문과 대답이 생각과 욕망의 틀에 붙잡혀 어떤 유형적인 행위의 결과로 드러날 때가 바로 사람, 에고입니다. 그런 틀과 유형이 없을 때 사람은 자유롭습니다. 원인인 틀과 결과인 유형이 모두 없을 때 거기에 자유가 있습니다. 있고 없고의 문제이기 때문에 개인으로서는 그것이 되어야만 할 수 있죠. 사람들은 이 자유를 추구합니다. 그것이 어딘가 모르게 자유로워 보입니다. 그래서 그 깨달음을 탐색합니다. 그렇게 탐색을 추구하는 사람이 됩니다. 탐색이 끝날 때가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습니다. 추구는 끝나지 않습니다. 탐색도 끝나지 않습니다. 다만 추구하는 사람이 해소됩니다. 탐색하는 대상이 사라집니다. 이것이 참나 탐구의 비밀입니다. 실제를 탐구하는 사람, 실제에 대한 탐색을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그래서 오직 한 가지 명상법이 제시됩니다. 바로 추구하는 그 사람, 즉 생각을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언제나 생각에서 벗어난 것 자체가 명상입니다. 생각을 바라보고 마음을 고요하게 하라는 등등의 지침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은 그저 생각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입니다. 생각들을 지켜보고 생각들을 지켜보는 내 자신을 지켜보는 것이죠. 이 과정은 이렇게 부드럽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나 고통스러워 포기하고 싶어지는 정도의 수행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반복해 임계점에 이르면 모든 생각으로부터 벗어난 상태가 갑작스럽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흔하지는 않지만 실제로 목격할 수 있는 초견성, 일견 같은 순간에 생각을 넘어서 생각을 보는 나를 보는 것을 넘어서 세계와 내가 이어져 있는 상황이 명료하게 알려집니다. 단순화하기 위해 생각을 지켜본다고 말하지만 그 생각에는 참으로 다양한 종류와 수많은 수준의 정신활동이 섞여 있습니다. 인류가 개발한 단어로는 설명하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층위를 포괄하는 의미로서는 우리가 아는 몇 가지 단어들만 해도 꽤 많습니다. 상념, 감정, 정서, 상상, 표상, 심상 이런 식으로 단어들을 조합하면 그 종류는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하물며 포괄적인 의미가 이 정도인데 그 개개의 상태를 표현하는 의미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불교의 유식론에 가면 요약된 마음의 종류만도 다섯 개 단계의 백 가지 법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와 방식의 마음을 그냥 생각이라고 하고 그것을 지켜보라고 하면 참 쉬워 보입니다. 모든 형용사와 부사를 배제한 상태로도 일일이 대응하기가 어려운 정도인 것이 마음이죠. 그래서 생각을 지켜보고 생각을 지켜보는 나를 지켜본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수행입니다. 어렵기 때문에 성공할 수만 있다면 은폐되었던 실제의 거룩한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저 생각을 지켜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야 하는 이유, 그렇게 하면 되는 이유를 알아야 하며 그 완고한 인간의 틀을 깨는 것이 바로 연기법입니다. 연기법은 명상법은 아니지만 명상의 전제를 이해한다는 면에서 명상법이 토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알고 있는 모든 거짓말 중 가장 엄청난 거짓말에 대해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몸이 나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나는 신이다라고 다른 믿음으로 대체한다고 사라지는 정도의 믿음이 아니어서 우리를 이렇게 살게 할 정도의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을 진실로 믿고 사는 사람에게 연기법은 믿음 파괴법입니다. 자신을 육신과 혼동하는 그것이 고통이며 왜 그런 고통이 발생하는지, 어디에서 발생하는지 알려주는 것이 연기법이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자기 불행의 유일한 원인이라는 것을 모릅니다. 그리고 이때 그 자신이란 나와 세계를 구성하는 개체적이고 육체적이고 심리적인 배타적 인간, 에고를 말합니다. 거짓말은 거짓말로 이길 수 없습니다. 실제는 관념이 아닙니다. 연기법도 이론이 아닙니다. 연기도 깨달아야 합니다. 다만 그것은 말과 글로 거짓의 실체를 일러줍니다. 반야지혜가 아니면 거짓을 이길 수 없습니다.